어, 우리가 앞 시간에 남유다의 실제 역사적인 상황을 수수께끼와 비유로 하신 말씀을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왕으로 세움받았어요. 시드기야 왕은 느부갓네살 왕과 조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시드기야 왕은 느부갓네살 왕과 맺은 조약 안에서 왕으로서 왕노릇을 해야 돼요. 그것을 배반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를 이제 하나님과 관련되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십구 절에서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은 시드기야 왕이 느부갓네살 왕을 배반한 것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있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인가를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십구 절 말씀 보세요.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가 내 맹세를 업신여기고 내 언약을 배반하였다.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하고 맹세를 하고 느부갓네살 왕하고 언약을 맺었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맹세를 하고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안 맺었어요. 실제로는 그렇죠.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는 그렇죠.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을 일으켜서 유다를 공격하게 하신, 심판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과 맹세한 것을 어기고 언약을 어기는 것은 누구를, 누구와 한 맹세를 어기고 누구와 한 언약을 어기는 거예요? 예. 여호와 하나님과 한 맹세를 어기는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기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십구 절 말씀에서 단호하게 시작을 하세요. 그랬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시드기야 왕에게 어떻게 하신다? 십구 절 마지막에 보면은 내가 그 죄를 그 머리에 돌리겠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맹, 어, 자신과 한 맹세를 거역하고 자신과 한 언약을 깨뜨린 시드기야 왕의 머리 죄를 그의 머리에 돌리겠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십 절에 그 위에 내 그물을 치겠다. 내 올무에 걸리게 하겠다. 끌고 바벨론으로 가서 나를 반역한 그 반역을 바벨론 땅에서 심판하겠다.
이십일 절에 그 모든 군대에서 도망한 자들은 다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시드기야 왕의 문제만 아니에요. 예루살렘 주민들도 같아요. 그러니까 왕의 배반은 주민들의 배반과 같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주민들이 부추겨서 왕으로 하여금 배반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시드기야 왕만 심판, 시드기야 왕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시드기야 왕의 통치를 받고 있는 유다 백성들까지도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그 남은 자는 사방으로 흩어질 것이다. 나 여호와가 이것을 말한 줄을 너희가 알리라. 언제 알게 될까요? 실제로 그 역사가 일어날 때 알게 되겠죠. 물론 이 말씀은 지금 바벨론 포로로 사로잡혀 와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줘요. 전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그들이 포로로 잡혀서 바벨론 땅에 돌아오면 그때 듣게 되겠죠. 여호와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었다고. 그래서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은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배반한 것이 여호와를 배반한 것이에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어떻게 심판하시겠다는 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말씀이죠. 자, 이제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항상 회복의 역사가 있으려면 심판이 선행돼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내가 지은 죄가 먼저 처리가 돼야 돼요. 심판이 먼저 있어야 돼요. 조금 그렇죠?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모든 죄를 다 용서받았는데 좀 그래요, 그죠? 자, 이십이 절 말씀 보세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자, 이 백향목 높은 꼭대기는 유다의 왕족을 의미해요. 그죠? 아까 삼 절 말씀에서 예루, 레바논에, 레바논에 이르러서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유다의 왕족을 의미하는데, 자, 그것을 꺾어다가 심으리라. 그런데 시드기야 왕 다음에는 왕이 세워지지 않아요.
실제 유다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난 다음에 바벨론 왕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그달리야라고 하는 지도자를 유다 땅에 세워서 다스리게 해요. 나라를 관리하게 해요. 뭐 다스리게 한다기보다는 나라를 관리하게 해요. 그런데 여기서 왕족을 백향목 꼭대기 높은 가지에서 꺾어다가 심겠다? 그리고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고 꺾고 높고 우뚝한 산에 심되 이십삼 절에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을 것이다. 자, 시드기야 왕 이후에 다른 왕이 없는데 왜 하나님께서 지금 이런 표현을 하고 계실까? 그달리야를 세우는 것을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을까? 뭐 역사적으로 보면은 그렇다고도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십삼 절에 나오는 표현을 보면 아, 이 지금 뭔가를 상징하고 있다. 먼 미래를 내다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각종 새가 그 아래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이거는 신약성경 어디에서 등장하는 말씀이에요? 네, 마태복음 십일 장인가요? 십이 장인가요? 십삼 장인가요? 씨 뿌리는 비유에서 등장을 하죠. 예, 마태복음 십삼 장 씨 뿌리는 비유에 삼십일 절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하늘의 나라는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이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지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실제 유다의 역사 속에서 그달리야를 세우는 장면을 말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먼 미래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으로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세워서 하늘의 나라를 세우겠다라고 하는 말씀으로도 해석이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들의 모든 나무가, 이는 주변 나라들을 말하죠. 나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여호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세우시는 것을 주변의 모든 나라가 알게 된다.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을 안다. 왕성하던 나라를 멸망시키고 완전히 망해 없는 나라를 다시 세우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을 주변의 모든 나라가 알게 될 것이다. 이 이십사 절의 표현을 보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장면을 얘기하고 있는 것으로도 이해할 수 있어요. 유다가 완전히 망하잖아요. 칠십 년 동안 그 땅에 비천한 자들밖에 없어요. 제대로 다스리는 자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칠십 년 생활을 마치고 바벨론으로부터 귀환을 시켜서 유다 땅에 원래 있던 그 사람들이 돌아오게 될 것을 묘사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교만한 유다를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세요. 그런데 푸른 나무를 말리고, 그러니까 강성하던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하나님께서 마른 나무, 완전히 칠십 년 포로 생활로 없어진 유다를 다시 세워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다 라는 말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죠. 더 종말을 내다본다면 유다 땅은, 유다는 그때 망하고 다시 회복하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회복시킬 것을 얘기하고 있는, 예언하고 있는 말씀으로 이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거역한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에서 죽어요. 그런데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 왕에게 포로로 잡혀갔잖아요. 어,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보세요. 바벨론 왕이 쳐들어오니까 여호야긴 왕은 자기 어머니와 고관들을 데리고 자발적으로 나가서 항복을 해요. 그때 여호야긴 왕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사로잡혀서 바벨론 땅으로 와요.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보면은요, 여호야긴 왕이 삼십칠 년 동안 바벨론에 사로잡혀 와서 옥중 생활을 해요. 그리고는 바벨 풀려나서 바벨론 왕과 함께 있는 분봉 왕들보다도 더 높은 왕의 자리에 여호야긴 왕이 세움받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왕 앞에서 양식을 먹고 느부갓네살 왕이 날마다 여호야긴 왕에게 쓸 것을 공급해요.
시드기야는 더 이상의 기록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바벨론을 세워서 유다, 죄악된 유다를 심판하세요. 어떻게 보면은 여호야긴 왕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은 굉장히 비겁한 왕이에요. 자기 살겠다고 어머니와 왕족들을 데리고 나가서 항복해버렸어요. 그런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행위예요. 그가 삼십칠 년 동안 옥살이를 하지만 마지막에는 풀려나게 되고 바벨론 왕과 함께하는 분봉 왕들 가운데 가장 높은 지위에 올라가요. 그리고 날마다 바벨론 왕과 함께 식사를 하고 바벨론 왕이 날마다 쓸 것을 공급을 해요. 하나님의 뜻을 보고 가는 성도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와 그 교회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는 지도자와 교회는 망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보고 끝까지 그 뜻을 믿음으로 붙잡고 살아가는 지도자와 교회 성도들은 어려움은 분명히 따릅니다. 여호야긴 왕이 삼십칠 년 동안 옥중 생활을 했던 것처럼 어려움은 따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면 풀려나게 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성공하는 자리에 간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